용감한 소방관 아저씨 쌤 우리 곁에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도우러 달려오죠. 무슨 일이든 놀라지 마세요. 용감한 소방관 쌤 아저씨 달려오죠. 출동 소방관 쌤.
커피 드세요, 서장님. 컵케이크도 좀 드릴까요?
좋지. 컵케이크는 안 먹는 게 좋겠네. 살이 쪄서. 저런 저런. 노먼이 또 신문에 났구만. 이번엔 무슨 사고를 쳤나? 사진 한번 선명하군.
아, 안녕하세요.
내 신문 누가 먹었어?
브라질 해골 나방이요. 엄마 코트도 아주 너덜너덜해졌어요.
거짓말 마. 저 털뭉치 녀석 짓이잖아. 나 원참.
아참, 우리 마을 마라톤에 참가 신청하러 왔거든요. 올해는 1등할 자신 있어요, 서장님. 응?
소방서를 출발해서 마을을 한 바퀴 돌고 소방서로 돌아오는 코스지.
1등은 서장님한테 상을 받는 거고?
맞아. 여기도 하나 달까?
우와, 맛있겠다. 냄새도 너무 좋아.
먹어도 돼요?
아, 안 되지, 안 돼. 이건 우리 마을 마라톤 1등한테 줄 상품인걸. 2등상은 엘비스가 만든 컵케이크란다.
넌 컵케이크 먹겠다, 노먼.
누구 맘대로?
선수들, 곧 경기가 시작됩니다. 출발 준비하세요.
맞아요. 우리 아들 뭐하니?
운동화 끈 다시 묶어요.
알지? 화살표 따라가는 거. 좋아. 제자리에 준비 출발!
하하, 나 먼저 간다.
뭐해? 빨리 따라잡아야지.
포기하시지? 난 못 이길걸.
반칙이잖아.
<laughs> 1등 맞지? 아줌마 케이크를 먹을 방법은 하나뿐이야. 딴 애들은 길을 잘못 들게 만드는 거지. 좋아. <laughs> 어? 모모, 뭐 먹냐? 어, 안 돼.
모두 왜 이렇게 늦죠?
걱정 말게. 오다가 사탕이라도 사 먹겠지.
1등은 맡아놨는데 누가 화살표를 먹어서 길을 잃어버렸다고. 으유, 고맙다 이 먹보야. 잠깐만. 오두막이잖아. 응?
네. 아무래도 사고가 난 게 분명합니다.
해지기 전에 다 같이 찾아보는 게 좋겠네.
여기는 샘, 들리나 산악구조대.
잘 들려, 쌤. 무슨 일인가?
아이들이 오질 않아서 수색하는 중인데 시간은 없고 찾을 데는 너무 많아.
걱정 마. 나도 헬기로 둘러볼게. 어봐.
전화도 없어. 사람 사는 집도 아니고 간식은 네가 다 먹고.
매.
됐다! 살았어!
매.
계세요? 길을 잃었어요.
나도. 야, 왜 그래?
화살표를 따라 나무에 올라가다가 떨어졌어.
뭐? 화살표 방향을 다 돌려놓은 게 도대체 누구야?
화살표 돌려놨단 말은 안 했는데. 노먼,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맙소사. 애들이 길을 잃은 게 당연하지. 화살표 방향이 다 바뀌었어.
바람이 세게 불었나 봐.
갈색머리 장난꾸러기 짓인지도 모르고.
아이, 내 말 들어봐.
네 거짓말 듣는 것도 이제 지겨워.
저기 좀 봐.
됐어. 우리가 또 속을 줄 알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야. 톰 아저씨 헬리콥터라고.
아저씨, 여기에요, 여기요.
산 중턱은 어때?
안 보여. 방으로 가볼게.
가지 마세요. 아, 우리 못 봤나 봐.
네가 화살표만 가만히 놔뒀어도 아무 일 없었을 거 아니야.
맞아! 화살표! 넌 천재야, 제임스.
내가?
전부 나뭇가지를 찾아와. 널판지, 잔가지, 뭐든지.
산 중턱에 다시 간다, 오바.
알았다, 오바.
아니, 저건 뭐지? 커다란 화살표가 오두막을 가리킨다. 아이들은 안 보여.
확인해보자고. 그리로 갈게.
쌤 아저씨, 정말 다행이에요.
전부 무사한 거지?
네.
자, 맨디 어머니한테 치료받으러 가자. 화살표로 장난친 건 너지, 노먼.
모모도 같이 했어요.
이번 일로 확실히 알았지? 속임수는 나쁘다는 거. 얜 안 먹는 거 없니?
지금부터 우리 마을 마라톤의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올해는 특이하게도 1등이 3명입니다. 축하한다, 맨디, 사라, 제임스.
자, 1등한테 주는 초콜릿 케이크예요.
우와, 맛있겠다. 너무 신나.
2등상은 내가 만든 컵케이크. 자, 먹어.
아, 고맙습니다. 먹을래, 모모? 아.